안녕하세요. 부동산 지식창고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한 달간 인천광역시 계양구 아파트 매매 거래량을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인천 계양구는 효성, 계산, 작전, 서운, 계양동 아파트가 이에 해당되겠습니다. 먼저 표를 통해 살펴보면 지난 한 달간 인천 계양구 아파트 매매 거래량은 백사십팔 건으로 전월 삼백삼십사 건 대비 백팔십육 건이 감소한 수치입니다. 그렇다면 구월 한 달간 거래량이 가장 많았던 곳은 어디일까요? 지금부터는 인천 계양구 아파트 매매 가장 많은 곳 열 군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천 계양구 아파트 매매 공동 칠 위 네 건을 기록한 계산주공 아파트입니다. 인천광역시 계양구 경명대로 천백사십이 번길 삼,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임학역 육 분, 계산역 칠 분 거리, 자차 이용 시 수도권 제일 외곽순환도로 계양 아이씨 접근성이 좋습니다. 초, 중, 고등학교 및 계양산 전통시장, 롯데마트, 홈플러스, 계양산 산책로, 공원 등 이용하기 편리합니다. 천백사십 세대 천구백구십 년 입주하였으며 이십일 평형 기준 구월 한 달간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이억 오천사백만 원으로 거래, 현재 매물은 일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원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. 또 다른 인천 계양구 아파트 매매 공동 칠 위는 네 건을 기록한 계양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아파트입니다. 인천광역시 계양구 서운로 삼십사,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작전역 이십구 분 거리, 자차 이용 시 경인고속도로 부평 아이씨 접근성이 좋습니다. 초, 중, 고등학교 및 체육공원, 병원, 이마트 등 인접해 있습니다. 천육백육십구 세대 이천이십일 년 입주하였으며 삼십오 평형 기준 구월 한 달간 육억 천오백만 원에서 육억 이천팔백만 원으로 거래, 현재 매물은 이억 칠천만 원에서 구억 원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인천 계양구 아파트 매매 공동 칠 위는 네 건을 기록한 계산동 하나 아파트입니다. 인천광역시 계양구 경명대로 천백십사 번길 육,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작전역 삼 분 거리, 자차 이용 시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계양 아이씨와 가까우며 앞서 설명드린 계산주공 아파트와 인접해 있습니다.
초, 중, 고등학교 및 공원, 롯데마트, 홈플러스, 먹자골목 등 접근성이 좋습니다. 구백구십사 세대 천구백팔십칠 년 입주하였으며 십육 평형 기준 구월 한 달간 일억 오천칠백만 원에서 일억 칠천사백만 원으로 거래, 현재 매물은 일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이억 사천만 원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 인천 계양구 아파트 매매 공동 칠 위는 네 건을 기록한 작전동 코오롱 아파트입니다. 인천광역시 계양구 봉오대로 육백구십일 번길 사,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작전역 사 분 거리, 자차 이용 시 경인고속도로 부평 아이씨 접근성이 좋습니다. 초, 중, 고등학교 및 이마트, 홈플러스, 작전시장 등 인접해 있습니다. 사백팔십 세대 천구백팔십구 년 입주하였으며 이십칠 평형 기준 구월 한 달간 이억 육천삼백만 원으로 거래, 현재 매물은 일억 구천이백만 원에서 삼억 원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. 인천 계양구 아파트 매매 공동 오 위는 다섯 건을 기록한 계양 코아루 센트럴파크 아파트입니다. 인천광역시 계양구 계양문화로 백십구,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임학역 삼 분 거리, 자차 이용 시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계양 아이씨 접근성이 좋습니다. 초, 중, 고등학교 및 롯데마트, 홈플러스 등 인접해 있습니다. 칠백이십사 세대 이천십칠 년 입주하였으며 삼십오 평형 기준 구월 한 달간 오억 구천만 원에서 육억 천오백만 원으로 거래, 현재 매물은 사억 원에서 칠억 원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. 인천 계양구 아파트 매매 또 다른 공동 오 위는 다섯 건을 기록한 박촌 하나꿈에 그린 아파트입니다. 인천광역시 계양구 동양로 십, 인천 지하철 일 호선 박촌역 이 분 거리, 자차 이용 시 수도권 제일 외곽순환도로 계양 아이씨 접근성이 좋습니다. 초, 중, 고등학교 및 계양산 산책로, 그리고 삼 기 신도시인 계양신도시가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. 육백칠십 세대 이천오 년 입주하였으며 삼십이 평형 기준 구월 한 달간 사억 사천삼백만 원에서 사억 팔천팔백만 원으로 거래, 현재 매물은 삼억 이천만 원에서 오억 오천만 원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. 인천 계양구 아파트 매매 공동 이 위는 여섯 건을 기록한 효성동 이편한 세상 계양더 프리미어 아파트입니다. 인천광역시 계양구 효서로 백사십오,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작전역 십 분 거리, 자차 이용 시 경인고속도로 부평 아이씨 접근성이 좋습니다.
초, 중, 고등학교 및 홈플러스, 공원, 도서관 등 접근성이 좋습니다. 천육백사십육 세대 이천이십일 년 입주하였으며 이십사 평형 기준 구월 한 달간 사억 팔천만 원에서 오억 이천팔백만 원으로 거래. 현재 매물은 삼억 이천만 원에서 팔억 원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. 인천 계양구 아파트 매매 또 다른 공동 이 위는 여섯 건을 기록한 도드리마을 동보 아파트입니다. 인천광역시 계양구 도드리로 오십이, 자차 이용시 경인고속도로 부평 아이씨 접근성이 좋습니다. 초, 중, 고등학교 및 공원, 이마트, 병원 등 인접해 있습니다. 천이백칠십육 세대 천구백구십육 년 입주하였으며 이십사 평형 기준 구월 한 달간 이억 구천만 원에서 삼억 원으로 거래. 현재 매물은 구천육백만 원에서 삼억 삼천만 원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. 인천 계양구 아파트 매매 마지막 공동 이 위는 여섯 건을 기록한 도드리마을 동남 롯데 아파트입니다. 인천광역시 계양구 도드리로 육십이, 앞서 설명드린 도드리마을 동보 아파트 바로 옆에 있는 단지입니다. 초, 중, 고등학교 및 체육공원, 이마트, 병원 등 이용이 편리합니다. 천이백팔십이 세대 천구백구십칠 년 입주하였으며 이십사 평형 기준 구월 한 달간 일억 사천구백만 원에서 일억 오천육백만 원으로 거래. 현재 매물은 일억 오천삼백만 원에서 삼억 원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 인천 계양구 아파트 매매 일 위는 일곱 건을 기록한 도드리마을 대동아파트입니다. 인천광역시 계양구 도드리로 칠십사, 앞서 설명드린 도드리마을 동남 롯데 아파트 바로 옆에 있는 단지입니다. 천이백구십구 세대 천구백구십칠 년 입주하였으며 이십사 평형 기준 구월 한 달간 이억 육천팔백만 원에서 삼억 삼백만 원으로 거래. 현재 매물은 일억 사천이백만 원에서 삼억 오천만 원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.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구월 한 달 동안에 인천 계양구 아파트 매매 거래량을 정리해 보았습니다. 아파트 연식은 오래되었지만 생활 환경이 편리한 계산 택지에 위치한 아파트의 거래가 많았던 구월이었습니다. 다음에도 여러분들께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